우리가 독일 하면 유럽을 이끌어가는 경제 강국이자 막강한 제조와 수출을 바탕으로 국민들은 높은 소득과 안정적인 고용을 누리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죠. 그런데 이렇게 그저 안정적이고 잘 살 것만 같던 독일이 최근 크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주택가격과 임대료가 빠르게 상승하며 서민들이 집을 갖는다는 건 그저 꿈만 같은 일이 되어버렸고요. 안정적이던 에너지 가격마저 급격하게 상승하며 국민들은 전기와 난방을 쓰는 일조차 부담스러워졌습니다. 게다가 독일이 자랑하던 제조업까지 흔들리고 있어요. 얼마 전 독일 최대의 자동차 회사 폭스바겐은 공장 3개를 폐쇄할 것을 발표하며 수만 명의 근로자가 해고될 위기에 처했을 정도죠. 이젠 고용이 안정적이라고 할 수 없는 상황, 총체적 난국인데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유럽의 강자, 철옹성 같던 독일 경제가 왜 이렇게 흔들리고 있는지 저와 함께 아주 쉽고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과거 독일은 명실상부 세계 최고 제조, 수출 강국이었습니다. 메르세데스 벤츠, BMW, 폭스바겐, 보쉬 등 누구나 한 번쯤 들어본 이 브랜드들이 전부 독일의 브랜드일 정도죠. 독일은 이렇게 뛰어난 제조 산업과 높은 품질을 무기로 전 세계에 이 제품들을 수출해 왔습니다. 그렇게 독일은 2010년대 중반에는 무역 흑자만 무려 약 2,400억 유로에 달하며 세계 최고 무역 강국임을 입증했죠. 하지만 이러한 무역 중심의 경제는 한 가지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바로 세계 경제 상황의 변화에 취약하다는 점이죠. 세계 경제가 계속 성장하고 활발해진다면 무역도 더 활발해지는 등 가장 이상적인 상황이겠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세계 경제는 어떻게 될지 종잡을 수가 없죠. 독일도 예외일 순 없었습니다. 세계 여러 곳에서 벌어지고 있는 전쟁으로 인해 최근 세계 경제 성장이 빠르게 둔화되면서 독일 제품을 수입하고자 하는 수요가 많이 줄었습니다. 게다가 중국이 독일 자동차 제조에 아성을 무너뜨리고 있고 미국에서는 수입 물품에 대한 관세 폭탄까지 예고하면서 독일의 수출은 얼마 전부터 한없이 곤두박질치고 있습니다. 영상의 그래프만 봐도 2020년대 들어 독일의 무역 흑자는 정말 처참할 정도로 하락한 걸 보실 수 있죠. 이렇게 독일의 주력 산업이 흔들리자 그 결과는 치명적이었습니다. 독일의 기업들이 경영난을 겪으며 기업에서 일하는 국민들의 일자리가 위협받기 시작한 것이죠. 이제 독일의 안정적인 일자리란 없습니다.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독일 최대의 자동차 회사 폭스바겐은 제조 공장 3개를 폐쇄할 거라고 발표했습니다. 이에 따라 공장 근로자 수만 명이 일자리를 잃을 위기에 처했죠. 이외에도 독일을 대표하는 기술 서비스 기업인 보쉬 또한 최대 10,000명의 직원을 해고할 예정이라고 발표하면서 독일의 근로자들은 현재 불안에 휩싸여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현재 독일 전역에서 거의 50만 개에 달하는 일자리가 위험에 처해 있다고 할 정도죠. 이 정도면 거의 국가 비상사태가 아닌가 싶은데요. 그런데 이러한 수출 중심 경제와 세계 경기 둔화 이외에도 독일의 앞날을 더 어둡게 만드는 근본적인 요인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인구 감소 문제죠. 이 문제는 우리나라를 비롯한 세계 대부분의 국가가 겪고 있는 문제이긴 합니다. 일부 추정에 의하면 독일의 인구는 2040년까지 수백만 명이 감소할 수 있다고 해요.
특히 독일의 출산율 감소가 눈에 띕니다. 최근 조사 결과 독일의 출산율은 최근 10년 이내 최저치로 떨어졌다고 합니다. 2021년까지만 해도 1.58명이었던 독일의 출산율은 최근 1.35명까지 떨어져 독일 사회에 큰 충격을 주었는데요. 게다가 설상가상으로 독일의 베이비붐 세대가 노동시장을 떠나 은퇴하기 시작했습니다. 독일의 인구 피라미드를 보시면 현재 독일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연령대는 50대에서 60대인 걸 알 수 있죠. 이미 은퇴했거나 은퇴를 앞둔 인구가 대부분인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이러한 상황이 지속될 경우 정말 문제인 게 독일 경제를 끌고 나갈 젊은 층이 사라진다는 겁니다. 경제활동 인구가 많아야 경제를 키워나갈 수 있고 늘어나는 노인층을 부양할 수 있을 텐데, 안 그래도 높은 복지 수준으로 노인연금 지급액도 많은 상황에서 경제활동 인구까지 줄게 되면 독일의 재정은 극악으로 치달을 수밖에 없을 겁니다. 사태가 정말 심각하죠. 상황이 이러자 2015년 당시 독일의 총리였던 앙겔라 메르켈은 인구 문제 해결을 위한 특단의 결정을 내리는데 바로 난민들을 포함한 이민자들을 받아들이는 것이었습니다. 인구가 부족하다면 이민자들을 받아서라도 경제를 유지해보겠다는 건데요. 영상의 그래프를 보시면 2016년도 독일에 망명을 신청한 사람의 수만 해도 무려 70만 명에 달하는 걸 보실 수 있죠. 당시 독일이 받아들이는 난민들의 수가 유럽 전체 수용 인원의 무려 60%를 차지할 정도였다고 하니 독일 정부가 어느 정도로 적극적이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무슨 일이든 과하면 문제가 생기는 법. 난민과 이민자들을 적극 수용해서 인구 감소를 방어한 건 좋았습니다. 하지만 수십만 명에 달하는 외국인이 한순간 다른 나라에 살게 되었는데 아무 문제가 없을까요? 당연하게도 독일 이곳저곳에서 난민, 이민자 문제가 속출하기 시작했습니다. 일단 가장 먼저 살펴볼 문제는 이민자들의 소득 문제였습니다. 아무리 이민자들이 독일에 살게 되었다고 하더라도 당장 독일인들만큼 능숙하게 일하긴 어렵겠죠. 독일 문화에 대한 적응도 필요할 테고 언어 문제가 바로 해결되는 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민자들은 비교적 높은 숙련도를 필요로 하지 않는 저숙련 저임금 직종에서 일할 수밖에 없습니다. 독일 한 기관의 조사 결과에 의하면 독일에 이민 온 후 처음 2년 동안 이민자들은 독일 본토인들 급여의 약 55%에서 61%를 번다고 합니다. 그나마 10년 정도를 일해야 90% 정도로 따라잡을 수 있죠. 아무래도 언어가 능숙해지고 기술적으로 발전하는데 많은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 기간은 둘째치고 지금이 문제입니다. 독일은 이민자들을 잔뜩 받아들였지만 이들의 소득은 생계를 이어나가기에 충분하지 않습니다. 게다가 이민 왔다고 해서 바로 취업이 가능한 것도 아니거든요. 소득이 아예 없는 기간도 존재하죠. 그러다 보니 독일 정부 입장에서는 이 수많은 난민들이 전부 재정적 부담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복지가 뛰어난 독일답게 난민들 최소한의 생계는 유지해 주어야 했기 때문이죠. 하지만 복지란 것도 결국 세금이란 점을 감안하면 이 모든 것이 독일 국민들의 세금 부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난민들로 인한 독일 사회의 문제는 이러한 재정적인 문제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난민들에 의한 범죄 증가 또한 독일이 해결해야 할 문제죠. 최근 독일인들은 난민과 관련한 범죄에 무척 민감합니다. 이렇게 된 그 시작점으로 2016년 독일 쾰른에서 열린 새해 전야제를 꼽을 수 있는데요. 이 전야제에서 아주 불미스러운 일이 있었거든요. 물론 이 불미스러운 사건의 가해자가 전부 난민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다수의 가해자가 독일에 망명을 신청한 난민으로 확인되면서 독일 사회는 발칵 뒤집힐 수밖에 없었죠. 이후로도 독일 내에 이러한 난민들의 사건 사고가 끊이질 않았고 독일 사회는 독일의 이민 정책에 대해 큰 불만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독일 정부 통계에 따르면 외국인은 독일 인구의 약 15%를 차지하는데 2023년 전체 범죄의 무려 41%가 외국인들에 의해 발생했다고 합니다. 독일에서 일어나는 사건 사고의 거의 절반을 담당하고 있는 셈이죠. 상황이 이렇게 되자 독일 정부도 민심을 달래기 위해 뒤늦은 조치를 취하긴 했습니다. 올라프 숄츠 독일 총리는 2024년 더 엄격한 이민 정책을 시행했는데요. 그는 이민자들을 추방하는 방향으로 정책을 내놓았고요. 이민자들에게 제공되는 복지 혜택을 일부 제한하기까지 했습니다. 어찌 보면 무척 강경한 정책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시민들의 불안을 잠재우기엔 이미 늦었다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한 조사 결과에 의하면 독일인의 무려 86%가 이민에 대해 우려하고 있다고 답했다고 합니다. 이는 지난해 67%보다 증가한 수치라고 해요. 이미 독일 내에서 이민자에 대한 여론은 부정적으로 바뀌어 버렸죠. 그런데 이러한 이민자들과 난민들에 의한 사회 문제 이외에 독일 경제가 직격탄을 맞은 분야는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주택 부족 문제입니다. 지난 10년 동안 독일은 수백만 명의 이민자들을 받아들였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려스러운 부분은 독일은 이 수많은 사람들을 수용할 만한 충분한 수의 주택을 공급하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영상의 차트를 보시면 맨 위에 보라색 선이 독일 정부의 주택 공급 목표입니다. 1년에 약 40만 채 정도죠. 그런데 실제 공급량을 보시면 목표치에 한참 미치지 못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현재 독일은 주택 공급이 수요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다 보니 이로부터 파생되는 문제들이 발생하는데 수요보다 공급이 부족할 때 발생하는 현상, 주택가격 상승과 임대료 상승 문제입니다. 최근 조금 꺾이긴 했지만 독일의 주택가격은 2010년대 들어서 정말 빠르게 상승해왔습니다. 10년 만에 거의 2배 가까이 뛰어버렸죠. 상황이 이러니 독일의 서민층에게 집을 갖는다는 건 정말 꿈만 같은 일이 되어버렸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집을 안 사면 임대로라도 살아야 하는데 주택 임대료까지 급격하게 상승했다는 것도 문제입니다. 아무래도 높아져 버린 주택 가격으로 인해 그 수많은 주택 수요가 임대시장으로 모였기 때문일 텐데요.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택 임대료도 주택 가격 못지않게 최근까지 계속해서 상승해온 걸 알 수 있죠. 즉 이제 독일 국민들에게 주택 구입은 하나의 사치로 자리 잡았고요. 당장 월세를 감당하는 일조차 쉽지 않을 만큼 각박한 생활을 이어나가게 되었습니다. 이제까지 살펴본 여러 요인들 이외에도 과거부터 이어져온 동독, 서독 간의 경제 격차 또한 큰 문제입니다. 반세기 넘는 긴 시간 동안 완전히 다른 경제 시스템 아래에서 운영되었던 두 지역이 갑자기 통일이 되면서 합쳐졌기 때문인데요. 통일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자본주의와 산업화를 통해 빠른 경제 성장을 일군 서독 지역이 경제적으로 윤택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서독 지역의 가구 평균 순자산은 약 12만 7천 유로인 반면 동독 지역 가구는 4만 3천 유로에 불과합니다. 자산만 해도 거의 3배 가까이 차이나는 셈이에요. 물론 1990년대에 비하면 동독 지역의 소득 수준이 서독 지역을 많이 따라잡긴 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서독 지역의 약 70% 수준에 머물러 있죠. 결국 이러한 지역 격차는 생활 수준, 임금, 교육 수준 차이로 이어졌고 동독 지역 주민들은 같은 나라 안에서도 소외감을 느끼게 되었어요. 자연스럽게 삶의 만족도에서조차 지역 격차가 발생하게 되었죠. 결과적으로 독일 내에 존재하는 심각한 지역 격차는 현재 독일 경제 성장에 불균형을 가져왔고요. 이는 독일 내에서 사회적 불만과 불안정을 야기하는 등 심각한 사회 문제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유럽 경제 강국 독일이 처한 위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았습니다. 마치 철옹성 같던 독일 경제가 흔들리는 걸 보니 유럽 경제 상황이 심상치 않은 것 같은데요. 최근에는 현재 슐츠 총리가 국회의 신임을 얻지 못하는 모습을 보이며 정치적으로도 많은 혼란이 예상됩니다. 앞으로 독일이 현재 겪고 있는 이 난관들을 해결하고 유럽 경제 강국이라는 타이틀을 지킬 수 있을지는 지켜봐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지식세포였습니다. 감사합니다.